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이코닉에 관한 이야기와 함께 2021 예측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아이코닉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 다 나와 있는데, 주요 버전 업데이트 후에도 귀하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상징적인 모멘트, 아이코닉이죠. 아이코닉 시리즈 플레이어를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고요. 코나미가 예전부터 아이코닉은 연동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아이코닉 시리즈는 플레이어의 조건 등급은 B로 고정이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2019에서 2020으로 넘어갈 당시에 많은 분들이 하셨지만 2020이 되면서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2019에서 2020으로 넘어올 당시 어떤 것들이 나왔고, 그리고 2021은 어떨 것이다 라고 제가 간단하게 예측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 영상은 제가 2019에서 2020으로 넘어올 당시에 제가 찍었던 영상을 잠깐만 퍼왔는데, 보시면은 연동이 되는 것이라고 나와있죠. 연동이 되는 것은 사용하지 않은 GP, 마이크로코인, 트레이너, 선물함에 존재한 보상, 계약 티켓, 기술 추가 아이템, 포지션 적성 아이템, 실풀, 골풀, 박스 드로우, 박드, 이것들이 전부 다 연동이 되었고요. 실제로도 2020이 되면서 이제 이것들이 전부 다 연동이 됐습니다. 일단은 아마 2021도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아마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선수에 관한 이야기인데 2019에서 2020으로 넘어올 당시 레벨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보시면은 1레벨에서 30레벨은 1레벨로 그냥 모두 다 통합을 해가지고 1레벨로 선수를 줬고요. 31레벨에서 만렙은 만렙으로 선수를 줬습니다. 아마 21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선수, 위주의 선수, 레전드 선수, 이 선수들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은 2월 되는 선수, 2월은 옮기다란 뜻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연동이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선수 기준으로 삭제가 되지 않으면 그냥 전부 다 연동을 해줬습니다. 일반 선수 랜덤 보상 이거 나와있죠. 일단 2월 되는 선수가 간단하게 말해서 캐리오버 선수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이 캐리오버 선수가 2월 되는 선수였고, 그때 당시에 그 선수를 팔면은 GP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능력치가 좀 떨어진 부분이 좀 있었어요.
일단은 일반 선수 중에서 삭제가 되는 선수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라이센스가 해제가 돼가지고 삭제가 되는 선수가 있을 텐데 그 선수는 일반 선수 랜덤 보상으로 그 선수를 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은 제가 예전에 즐라탄 선수가 있었는데 2019 당시 넘어갈 때 그때 당시에 호날두 선수로 랜덤 보상으로 줬거든요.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에 걸맞는 선수를 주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주의 선수 역시나 2월 되는 선수로 포함이 되고요. 보라색 선수도 2월 되는 선수로 포함이 되는데 그 대신 캐리오버 선수, 즉 보라색이 아니라 그냥 일반 선수로 변합니다. 그래가지고 보라색을 그때 당시에는 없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보라색이 없었고 그냥 전부 다 일반으로 다 묶어놨으니까 이때 당시에 좀 반발이 좀 심하긴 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그 2주의 선수 중에서도 사라진 선수가 있을 텐데 이거는 일반 선수로 보상을 줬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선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선수도 역시나 2월이 됐고 그 레전드 선수는 캐리오버 선수가 안 됐어요. 유일하게 그냥 레전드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그대로 넘어갔으니까 레전드 선수를 캐리오버 선수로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2021에도 아이코닉과 레전드 선수만 캐리오버 선수가 안 되고 그대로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 선수 랜덤으로 줬습니다. 역시나 삭제가 되는 선수는 레전드 선수가 삭제될 때는 레전드 선수로 주는 게 아니라 일반 선수로 보상을 줬습니다. 저도 제라드 선수가 있었는데 2019에서 2020으로 넘어올 때 그 리버풀 라이센스가 삭제가 되면서 저도 제라드 선수가 사라지고 다른 일반 선수를 받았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벌써 스팀이나 뭐 플스 쪽에서는 9월 15일 날 선수들이, 아니 9월 15일 날 2021이 나온다고 이야기가 지금 다 나왔더라고요. 아마 모바일도 비슷하게 할 것 같긴 해요. 네, 뭐 9월 15일 날 플스가 나왔으니까 한 10월? 11월 달 안에는 그래도 모바일도 21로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 플스에서도 그 뭐 레전드나 아이코닉을 전부 다 뭐 특별 에이전트로 해가지고 선수를 다 연동시켜 준다고 하니까 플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모바일은 아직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2019에서 2020으로 넘어가는 거랑 똑같이 연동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